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혁신 비상대책위원회 구성 준비위원장을 맡은 안상수 의원입니다. 오늘 저희 혁신비대위 준비위는 자유한국당의 혁신과 화합을 선도하고 국민의 지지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우리 당으로 모실 비상대책위원장 후보군을 최고의 예우와 예의를 갖춰 국민과 당원들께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6월 26일 1차 회의를 시작으로 저희 혁신비대위 준비위는 총 5차례의 공개, 비공개 회의를 통해 비상대책위원장을 모시는 작업에 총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먼저 혁신비대위 준비위는 당 소속 국회의원님과 원외 당협위원장님은 물론이고 일반 국민을 상대로 추천받은 결과 총 150여 분이 넘는 비대위원장 후보군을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이어 당 내외의 광범위한 추천을 받은 150여 분의 후보군을 대상으로 실무진의 세부 검토와 혁신비대위 준비위원회 간의 종합적이고 심층적인 난상 토론을 거쳐 오늘 오전 비공개 전체 회의를 통해 5분의 비상대책위원장 최종 후보자를 압축 선정하였습니다. 그럼 혁신비대위 준비위는 압축 선정된 후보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혁신비대위 준비위에서 압축 선정된 후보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하 후보자에 대한 거명 순서는 가나다 순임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김병준 국민대학교 명예교수, 김성원 국회의원, 박찬종 아세아경제연구원 이사장, 이용구 자유한국당 당무감사원장, 전희경 국회의원입니다. 다음으로 압축 선정된 5분의 후보자에 대한 추천 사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병준 국민대 명예교수, 먼저 김병준 국민대 명예교수는 오랜 학계 경험을 바탕으로 청와대 정책실장, 교육부총리를 지내는 등 다양한 국정 경륜을 쌓아오신 분입니다. 특히 김병준 명예교수께서는 평소 좌우 진영 모두 과도한 국가주의에서 벗어나 개인과 시장, 공동체의 자유를 중시해야 한다는 소신을 밝혀오셨고, 우리 당의 정책 쇄신을 통해 총체적 이념적 지평을 넓혀주실 것으로 기대되는 분입니다.
두 번째 김성원 의원은 자유한국당의 최연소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당 원내대변인, 당 대변인 등 당직 경험은 물론 당 청년소통특별위원장, 초선 의원 모임 간사 등의 경력을 바탕으로 30, 40대와의 30, 40세대와의 정책적 소통을 통해 우리 당을 보다 더 역동적이고 활력 있게 만드실 능력을 가진 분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박찬종 아세아 경제연구원 이사장께서는 인권 변호사, 5선 국회의원, 신한국당 공동선대위원장, 서울시장 후보, 대통령 후보 등 높은 정치적 덕륜을 지니신 국가 원로 중에 한 분입니다. 아울러 박찬종 이사장께서는 현역 정치인으로 활동하실 때부터 지금까지 일괄되게 정치 쇄신, 국회 개혁 등을 주창하셨던 분으로서 계파를 초월하고 사심 없는 당 운영으로 당내 화합과 개혁을 이끌어낼 수 있는 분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은 이용구 당 사무감사위원장의 추천 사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용구 당무감사위원장께서는 중앙대 교수, 중앙대 총장, 중앙대 명예교수 등을 거치면서 학계에서 존경을 받아오신 분이십니다. 특히 이용구 위원장께서는 2017년 새누리당 비상대책위원을 비롯하여 조직강화특별위원장, 당무감사위원장 등 우리 당에서 꾸준히 일을 도맡아 봉사하셨고, 한국 최고의 통계학자로서 고도의 전문성을 지니고 당무 운영과 조직 강화 작업에 있어 통계학적 접근을 해주셨던 분입니다. 전희경 국회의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희경 의원은 다양한 보수 우파 시민단체 활동을 바탕으로 20대 국회에 진출하여 자유한국당의 우파적 가치와 정체성을 수호하는 데 강력하게 투쟁해왔던 분입니다. 특히 앞으로 전희경 의원은 자유한국당이 특히 앞으로 전희경 의원은 자유한국당의 정통 보수 우파의 본산으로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한미동맹 등 핵심적 보수 우파의 가치를 지켜나가는 데 있어 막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자유한국당은 정통 보수우파의 총본산으로서 대한민국의 건국과 산업화 그리고 민주화를 주도해왔던 정당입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저희 자유한국당은 무능과 무책임 등으로 인해 혹독한 국민적 심판을 받고 어려운 정치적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한국 정치의 균형적 발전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자유한국당이 혁신과 화합을 통해 국민적 지지와 신뢰를 다시 찾아 부활하는 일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의 혁신비대위 준비위는 나라와 국민 앞에 더 엄중하고 겸허한 자세로 최대한의 예우와 예의를 갖춰 5분의 비대위원장 후보군을 선정하였고 오늘 그 결과를 국민과 당원 여러분께 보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혁신비대위 준비위는 오늘 선정한 비대위원장 후보군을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께 정중하게 전달드릴 계획입니다. 앞으로 김성태 당 대표 권한대행을 중심으로 의원총회와 당내 의견 수렴을 진행하고 최종 한 분의 비대위원장 후보자를 전국위원회의 의결을 통해 임명하는 절차를 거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언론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